오늘은 제가 애플 제품을 쓰면서 꼭 필요하지 않았던 액세서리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사실 저는 패드에 필름을 붙이지 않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화질이 굉장히 좋은데 굳이 한 번 더 가리는 종이 질감 필름이라든지 그런 필름들은 처음부터 쓸 생각이 없었어요. 그리고 저처럼 뭐 사진을 가지고 이렇게 편집을 하는 걸 좋아하시거나 영상을 촬영하시는 분들은 더 사용하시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처음에는 어, 필름을 사용했었어요. 강화 필름도 써보고 블루라이트 차단 필름도 써봤었는데요. 케이스는 쓰지만 강화 필름 유리를 쓰지 않는 이유는 화면의 반사감이 조금 심했고요. 지문이 묻어나는 정도가 조금 어, 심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강화 필름에서 이제 블루라이트 차단 필름을 썼을 때에는 제가 눈이 굉장히 안 좋은 편이어서 블루라이트 차단 필름으로 교체를 했었어요. 그런데 편집을 하다 보니까 색감이 너무 다르다는 거를 한 영상을 몇 개 업로드하고 알았는데요. 제가 휴대폰에도 블루라이트 차단 필름을 부착을 했었기 때문에 제 영상에 담긴 색감이 제가 보는 색감이랑 동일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어, 그걸 조금 늦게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로는 그냥 필름을 아예 다 떼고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에 펜슬도 원래는 다 실리콘으로 된 케이스와 이거 막 펜슬 마개? 뭐 이런 거를 다 사용을 했었는데 결국에 지금은 생으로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제 이름을 <laughs> 보고 싶기도 했고요. 애플 제품이 디자인적으로도 예쁜 면이 있잖아요. 가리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펜을 잡았을 때 그냥 본래 그대로가 저는 제일 그립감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따로 케이스를 끼우지 않는 상태로 착용 중입니다. 물론 엄청 떨어뜨렸었어요. 이런데 보면 기스나 여기 좀 심하게 흠집이 나 있죠. 그리고 펜 쪽도 한번 구부러졌었어요. 그때 <laughs> 케이스가 펜슬이 보호되지 않는 걸 제가 산, 샀었는데 그때 한 몇 번을 떨어뜨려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이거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좀 심하긴 하죠? 그래서 조금 있다가 뒤에서 펜 쪽에 대해서 악세사리 대신 살만한 제품도 추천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휴대폰도 필름을 부착하지 않고 사용 중이고, 제가 이때까지 쓴 제품들이 심하게 파손이 되지 않는 휴대폰 모델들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화면을 살짝 덮어줄 수 있는 그런 단차가 있는 케이스를 지금 사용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 현재 필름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원래 워치도 다 케이스랑 필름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떼고 사용 중입니다. 필름이 들뜨는 게 깔끔해 보이지 않고 왠지 보기가 싫더라고요. 워치도 케이스를 끼지 않은 상태에서의 촉감이, 터치감이 더 훨씬 좋다고 느껴져서 지금 제가 잃어버려서 쓰지 않는 것도 있는데 더 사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워치 밴드도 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어서 그대로 사용 중입니다. 일단 저는 액정 필름은 지금 현재 휴대폰, 패드, 그 다음에 워치, 펜슬, 뭐 부착형은 거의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보호가 되는 케이스, 그리고 이런 케이스들은 기능도 있잖아요. 이런 액세서리만 지금 현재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이 펜슬은 펜슬 촉이 따르기도 하거든요. 애플의 펜슬을 사실 때 이 제품이 있어요. 애플 펜슬 팁. 이거를 구매하시면 애플이 패키지는 진짜 좀 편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 설명서가 있고 이런 식으로 펜촉을 따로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아까처럼 닳거나 구부러진 펜슬 촉을 이제 바꾸려고 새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실리콘으로 된 액세서리를 한번 착용을 해봤었는데 이게 헐거워지면서 계속 벗겨지기도 하고 그릴 때, 그다음 필기를 할 때 마찰감이 저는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이 펜슬 촉을 한 번씩 갈아서 사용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펜슬 본체가 만약에 너무 많이 지저분해져서 보기 싫을 그 정도까지에 온다면 아마 그때는 붙이는 필름 형식의 케이스를 한 번쯤은 고려를 해볼 것 같아요. 펜슬 촉은 이렇게 돌려서 이런 식으로 빠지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빼면 정말 새 제품같이 깨끗한 펜슬 촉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펜슬 촉도 구부러지긴 했지만 사용하는데 별 문제는 없었거든요. 그래도 보기에는 조금 헌제품같이 느껴져서 촬영 겸 교체를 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펜슬 촉은 다시 여기에 잘 보관해둘게요. 일단 저는 남자친구도 아이패드를 사용 중인데요. 저랑 같이 이 펜슬 촉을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실리콘 촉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정품인 이 팁을 저는 차라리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만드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본래 자체를 썼을 때 제일 편하다고 생각이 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액세서리로 아이폰, 아이패드, 워치의 액정 필름이었고요. 아, 원래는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떼고 나서 사용하니까 훨씬 더 저는 만족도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펜슬 케이스나 이런 촉을 닳는 것이 걱정돼서 실리콘으로 된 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펜슬 팁을 구매하셔서 사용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오늘 찍은 영상이 거창한 뭔가 좋은 정보를 담고 있는 영상은 아니지만 애플을 사시는 이유 중에 그 본래 디자인이 예뻐서 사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굳이 액세서리로 그 본래의 모습을 가리지 마시고 그대로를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